팀장님, 다시 한번 해봐요. 아까처럼 처음 들어왔을 때처럼.
인생은 한 방이다.
어,
인생은 한 방이야. 인생은 한 방이다.
뭐라고?
인생은 한 방이야.
아, 한 방이야. 감사합니다. 엎드려 절받기지만, 아이고. 남창규 한의사가 어떤 맛에 오는 줄 알아요?
이 맛에.
이 맛에 온다고. 이 맛을 아는지 모르겠다. 어?
알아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남창규 원장이 좋아하는 맛을 주셔야 돼. 어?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네요. 자, 제가 좀 전에 티비가 켜져 있는데 티비를 끄라고 그랬잖아요. 왜 티비를 끄라고 그랬을까? 어? 예, 선택과 집중이라니까. 이, 이 기쁨을 티비랑 같이 나누고 싶겠어요, 제가?
절대 안 되죠.
어, 오로지 저 혼자만, 예, 받고 싶다니까.
네.
예.
맞아요.
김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김새면 안 된다니까. 아셨어요?
네.
예, 치료도 마찬가지라니까. 그래요. 자, 열심히 침 놔드릴게.
네.
자, 침 맞으면 나사요, 안 나사요? 나사요, 안 나사요? 근데 누가 안 났는데 또.
누가 안 났는데 누가?
그러니까 이 말이 아, 어가 다른가 봐. 아 해도 척하면 삼천리가 돼야 되는데, 제가 맨날 우리 한의원에 처음 오시는 분들한테 좀 들어봐요. 좀 집중 좀 해봐요. 김새기 하지 말고. 멀리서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이 장락동이나 청전동에만 오는 게 아니고 강제동에서만 오는 게 아니고 저 청주에서도 오고 포천에서도 오고 인천에서도 와요. 자, 인천에서 오시는 분들이 왜 인천에서 여기까지 올까요? 응?
모르지.
치료가 되니까요.
예, 치료가 되니까라고 하지만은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그럼 치료가 되니까 하고 와야 되는데 뭐라고요? 하, 그렇게는 생각을 하면서도 치료가 될까?
아니요. 하, 하,
예? 치료가 됩니까?
네.
이렇게 묻는다니까. 아니, 치료가 되니까라고 생각하고 온다면은 치료가 됩니까? 라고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야지. 아니, 원, 인천서 남창규 한의원 제천까지 온다면은 치료가 됩니까? 라고 물어야 돼요. 묻지 말아야 돼. 어? 왜 묻는데요?
더 확신을 갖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 <laughs> 아, 제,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 몰라 뵀네. 아, 그래도 이왕이면은, 아, 그래도 더 낫게 해달라고 한번 더 이렇게 로비한다고 손바닥을 삐는 거였구나. 아, 제 생각은 그, 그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아니, 낫는다라고 한다면 뭐예요? 낫습니다 한다면은 마, 말이 달라야 된다 이거지.
그 말은 원장님 제가 이런 병인데 고칠 수 있을까요? 또 다르게 제가 이런 병인데요 라고 한다는 말은 남창규 원장에 대한 믿음이 있다 없다? 믿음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자, 내가 어떤 길로 간다 합시다. 여러분들이 집에 갈 때 우리 기사분이 내비게이션을 찍어가지고 딱 했어요. 번지수를 찍었어. 제천시 내제로 삼백 딱 찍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라 그래요? 택시 타고 할 때 특히 그렇지. 택시 탔을 때 내비 찍어서 가면은 뭐라 그래요?
남창규 하네요.
어? 예를 들면은 내비를 딱 찍었다고 합시다. 우리 집 간다고 할 때 내비를 찍어, 기사가 찍어서 가면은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이 길로 가면은 차, 택시비 더 나온다니까? 여기로 가라고 한다고. 아니 기사는 뭐 때문에 갔다고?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갔는데 여러분들은 뭐라 그래요? 에, 저 돈 몇백만 몇백 원 더 먹으려고 저렇게 말이야. 어? 돌아서 간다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무슨 얘기 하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천이나 외지에서 온다면은 뭐한 얘기로 뭐예요? 아, 낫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왔다면은 뭐 해야 돼요? 기사가 뭘 하든 말든 어?
믿어야지.
믿어야 돼. 예를 들면은 기사가 내비대로 간다고 해서 이 길로 가지 말고 저 길로 가라고 한다는 말은 누가 의사란 얘기예요? 누가 기사란 얘기예요? 내가 기사란 얘기죠. 아시겠어요? 내가 의사란 얘기야. 그러면 의사가 병을 고쳐야 돼요? 환자가 병을 고쳐야 돼? 의사가 고쳐야지. 본인이 의사면 본인이 병 고쳐야 된다니까. 더 다르게 얘기하면요. 병은 누가 고친다고요? 본인이 고쳐. 그러니까 본인이 뭐가 돼야 돼요? 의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 말이, 제 말귀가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다. 한국말을 해도 한국말을 못 알아먹더라니까. 여러분들 알아먹죠?
네.
예? 목소리 이렇게 크게 하는데도 못 알아먹으면 안 되지. 무슨 얘기를 하느냐? 치, 치료라는 게 좋아진다고 해서 한 번에 단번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좋아진다는 관점에 전교 오백 등이 뭐가 되는 걸 기대하는 거라고? 일 등이 되기를 바래. 근데 전교 오백 등이 백 등 되기는 쉬워요. 어, 쪽집게 가해해서 시험 똑똑 집어가지고 시험 기출문제 해가지고 답을 외우거나 뭐 문제 유형을 파악해서 하면은 오백 등에서 백 등 만들기 쉽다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그 오백 등에서 백 등 된 걸 가지고 뭐예요? 오백 등에서 일 등 되게 해주세요 하는 거야. 노력은 뭐예요? 그렇게 하면서. 근데 오백 등에서 일 등 되려면 뭐 해야 돼요?
노력을 해야 되겠지.
다음 생에 태어나야 된다니까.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야 돼.
그거 아니구나.
어? 그 머리가 누구 머리겠어요? 이해하시겠어요?
선생님 머리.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가 아니고 그만큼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거라고.
원장님, 오늘 한번 침 맞아가지고 치매 안, 절대로 안 걸리게 해주세요. 그런 일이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다고 믿어야지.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돼요? 어.
믿습니다.
예, 그래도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밑에 아, 오늘 한번 침 맞아가지고 되면은 로또고요. 여러분들 로또 왜 사요? 어? 그래도 일 등 한번 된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잖아요. 오늘 한번 침 맞는다는 것도 뭘 기대하고? 로또를 기대하고 하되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지는 마시라. 로또 사는 사람은요, 로또 일 등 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주구장창 평생을 로또 산 사람이라니까. 아시겠어요? 남들은 로또 한 번에 대박 났다 하지만 그 사람은 뭐 했다고요? 평생 로또 산 사람이라. 자, 그 로또 산 사람은 또 어떡할 것 같아요? 일, 아니, 그 일 등 한 사람은 두 번 다시 로또 안 살까? 또 산다니까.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일 등을 해먹은 거야. <laughs> 맞지? 마스크 벗으니까 알겠다. <laughs> 아까 몰라봐서 죄송해요.
어, 그래서 앞에서
아, 앞에서 얼렁얼렁 거렸는데 아는 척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막 내 아는 그러니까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는 척하고 싶어서 자꾸 왔다 갔다 하셔.
근데 이거 가지고 죽을 죄 지면 안 되지죠? 예. 살려주세요. 그래도 침 맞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남창규 원장이 재롱 떠는 게 좋지요.
짱, 짱, 네.
예? 짱이에요. 예. 인체 파동 원리나 침이 뭐예요? 침이 뭐냐면은 뭐냐? 자, 자, 야, 자, 어이구, 뭐 젊어지, 침 맞고 젊어지니까 이제 뭐 섹시들한테 막 맨살 다 보여주시네.
다리 맞으려고 준비하다가.
자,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자, 침을 맞는다, 치료를 한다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따라해 기싸움, 기싸움, 기싸움.
기싸움.
기를 뺏길 거냐, 기를 줄 거냐, 어, 기를 바, 받을 거냐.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받을 거예요.
누구 기를 받을 거야?
선생님 길을.
제, 제 기, 제 기 받으면 제 기가 뺏기잖아. 그럼 뭐 하라고? 집에 가면 쫓, 또 쫓겨난다니까. 어, 기는, 기는 다 어디 가고 말이야. 나한테 줄 기는 어, 남겨놓고 와야지 한다니까. 자, 제가 하는 말이 기라는 것은 제가 주는 기가 아니에요. 기를 받는다는 것은 의사의 기를 받는 게 아니고 우주의 기운을 받는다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 말이 기억나요? 저 우주의 기운을 받는 거라고. 다르게 신의 기운을 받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종교를 왜 믿어요? 교회를 왜 다니셔? 결국 하나님의 기운을 받는 거야. 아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남창규 원장의 기운을, 기를 통해서 받는 거니까. 아셨죠? 제 기 뺏어갈 생각하지 말고 아셨어요? 예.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기 뺏기려고 온 게 아니니까. 아셨어요? 예. 건강하셔요. 예. 올 한 해도 대박 나시고 천년만년 사세요. 아셨죠? 천년만년 사시라니까.
천년만년 살 수 있죠? 예 해라니까. 예, 그래. 천년만년 사시겠다. 그래요. 또 명절 앞두고 있으니까 좀 그래도 좀 복, 복을 주고받아야지.
네, 감사합니다.
저한테도 천년만년 살게 좀 해달라고 좀 해주세요. 남창규 원장도 천년만년 사세요 해보라니까. 제, 저만, 저만 좋은 말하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좋은 말 안 해주고 말이야.
남창규.
<laughs>
천년만년 사세요.
고맙습니다. 저 혼자 천년만년 살면 재미없으니까 같이 살자고요.
네, 같이 살아요.
아셨죠? 예. 침 놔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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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싶은가 보다. <laughs> 고맙습니다. 침 놔드릴게요.
원장님, 여기 어르신은 침 맞고 가서 어, 저번 주에 다 토하셨다라는데 그날따라 그런 거예요?
예. 예.
아니면
자, 지금 우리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지난번에 침 맞고 나서, 예, 다 토했대. 그러면 누구 잘못이요? 침의 부작용일까요? 저, 제가 하는 얘기가 변화가 치료다. 따라해보세요. 변화가 치료다. 침 맞고 나서 토했다는 얘기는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예요. 자, 앉아 계셔.
앉아 계시래.
자, 침, 내가 갑자기 속이 메식거리고 울렁거려요. 차멀미를 해요. 그러면은 침을 맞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어떻게 될까? 차멀미를 해요. 차를 막 멀미해. 토할 것 같아. 쌀 것 같아. 설사를 할 것 같아. 화장실 가서 설사하면 괜찮은데 지금 당장 설사할 것 같아. 그럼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그럼 침을 놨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까? 내가 침쟁이가 아닌데 모르지 하겠지만은 치료 효과는 어떻게 돼요? 토하거나 매식거리는 증상이 사라지거나 설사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어떻게 돼요?
가라앉아요, 뭐.
가라앉는 것도 하나, 하나지만 여러분들 그걸 기대하잖아요. 침 맞고 나면은 뭐요? 멀쩡해지기를 기대하지만은 그것도 치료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라고요? 그 증상이 더 심해진다는 거야. 자, 왜 토할까요? 음식을 먹었는데. 응? 음식을 먹었는데 왜 토할까? 음식을 먹었는데 장염이 생겼어. 왜 설, 설사할까? 왜 식은땀이 날까요?
속이 편할까요?
왜 그럴까? 왜 그러니까 속이 편하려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우리 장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 그럼 뭐 해야 돼요?
나쁜 거 배출할.
배출해야 되지. 배출하는 방법은 입에 들어왔으면 뭐요? 토하고, 피부에 있으면은 땀으로 발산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으면 뭐요? 설사나 소변으로 빠지는 거라고. 이해하셨어요? 나쁜 놈, 도둑놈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살아야 돼? 한 입을 덮고. 어? 어, 좁혀면 안 되고.
해야죠.
어떻든 밖으로 내보내야 된다고. 내보내는 게 뭐라고요? 침 맞거나 한약을 먹고 나면 순간적으로 증상이 더 뭐 한다고? 심해지는 거라고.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이 침 맞고 나서 토했다는 말은 뭐가 토했다는 얘기예요? 내 몸에 있는 나쁜 기운, 나쁜 우리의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뭐 한다? 빠져나갔다 그래. 그래 토하고 싶은 사람한테 자꾸 토하지 마세요, 토하지 마세요 해봐요. 어? 본인은 뭐 해야 된다고? 토해야 돼. 그래서 뭐한 얘기로 토했다는 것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본인 입장에서는 뭐라고요? 내 몸에 있는 나쁜 기운이 빠져나갔다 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뭐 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거를 실제적으로 토한 게 아니지만은 어머니 몸에서 이게 나왔어요 하고 보여줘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뭐 한 줄 알아요? 병이 나간 줄 알기 때문에. 아셨어요?
네.
그래, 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 세상에 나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좋은 거라니까. 에? 다 감사할 일이요.